사도 바울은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가를 너희가 본받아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으로서의 사도 바울은 부족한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겠지만 내가 어떻게 하든지 간에 내가 죄인이니까 하나님 앞에 잘 믿으려고 노력하는 것, 그거를 본받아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하나님 말씀을 보면 아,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랑했어요. 딴 거 자랑 안 했어요. 돈 많다 이런 거 자랑 안 했어요. 사도 바울은 돈 많은 집 아들이었지만 자기는 돈이 없었어요. 자기는 열심으로 돈을 벌었어요. 평생 돈 벌었어요. 평생. 그래서 육십 살쯤 돼서 순교를 당했는데 예수님을 스물아홉 살에 만났어요. 스물아홉 살에 만나고 나머지 삼십 년 동안, 삼십오 년 동안에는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독신으로 살았어요. 그냥 독신으로 사는 것뿐 아니라 열심으로 일을 했어요. 천막 만드는 일, 천막 짓는 일을 열심으로 해서 돈을 벌고 그 돈은 전부 다 비행기표, 우리로 지금으로 말하자면 선교를 떠나기 위해서 배를 타고 지중해를 통과해가지고 저 그리스로, 뭐 이탈리아로, 로마로 이렇게 막 갔는데 그런 데 썼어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자기는 세상에 어떤 것, 자기 학벌, 그 당시에 율법으로서는 최고, 전 세계에서 최고의 대학을 나왔어요. 최고의 대학을 나왔던 사람이 사도 바울. 그렇지만 자기는 그런 거 자랑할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 이거를 전하기 위해서 자기 평생을 바쳐버렸어요. 두 번째는요, 고린도서 십이 장 구 절 하나님 말씀 보면 자기의 약한 것을 자랑했어요. 약한 것, 자기 약한 거. 그러니까 내가 뭘 잘할 수 있다, 이게 아니라 나 약한 거. 그러면 약하니까 나 못해요 이렇게 하고 살았느냐, 그게 아니에요. 약하니까 누군가를 의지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가진 것이 없으니까 가진 사람의 것을 도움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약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는 자기는 하나님을 의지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내가 약하니까 사람한테 도와주세요, 사람에게 내 힘이 돼주세요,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내가 약하기 때문에 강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고린도서 십이 장 구 절 하나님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은 간질 환자였어요. 간질병 환자. 그래서 발작을 하고 눈이 뒤집어지고 막 설교를 하다가 막 여러 번 그렇게 하고 이 위대한 어, 선지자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간질 발작을 일으켜서 땅에 쓰러져 가지고 벌벌벌 떠는 거예요. 얼마나 창피해요.
그리고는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몰려들어서 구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깨어 의식이 돌아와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모습을 그 땅바닥에 쓰러져 가지고 쳐다보게 되는 거예요. 너무 수치스러워. 너무 창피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고쳐달라고. 하나님 저 좀 고쳐주세요. 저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세 번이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고쳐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안 고쳐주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 능력 있는 부모. 그 다음에 자기의 신분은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어요. 미국의 시민권. 자기는 최고의 가말리엘이라는 율법학자 밑에서 공부한 율법학자. 이 사람도 가르칠 수 있는 교수였어요. 랍비. 그 당시에는 율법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을 히브리어로 랍비라고 그랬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교, 교수의 교수. 가르칠 수 있는 자격증을 갖고 있었던 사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부족한 부분이 없었어요. 부족하지 않으니까 예수님 안 믿는 거예요. 부족하지 않으면 예수님 안 믿어요. 부족하니까, 인생 살다가 너무 힘드니까, 아, 예전에 몰랐던 우리의 조상들은 맑은 물을 새벽에 장독대 위에 떠놓고는 그러고는 비는 거예요. 천지신명이시여. 그렇게 하고는 내 자녀 자손들 잘 되게 해달라고. 왜? 약하니까. 일본은, 일본에 가봤더니 산에 아, 대나무가 많이 있더라고요. 대나무. 뭐 대나무를 왜 많이 키우냐 그랬더니 대나무의 뿌리는 그물처럼 이렇게 얽히설키 이렇게 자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에 이게 일본은 그냥 오늘도, 오늘도 수천 번 지진이 일어나요. 일본 전체의 땅은 계속 흔들린다. 계속. 하루라도 그냥 수백 번, 수천 번 그냥 미세하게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흔들흔들 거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산에서 산사태가 일어날 거 아니에요. 산사태 일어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대나무를 심는다. 그래 너무 불안한 거예요. 매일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매일 불안하고 어떻게 될지를 모르니까 신을 만들었어요. 신. 그래서 신이 몇 가지냐면은 팔백만 가지래요. 일본에는. 너무 약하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약하기 때문에 나는 강하신 하나님을 의지한다. 너희들도 약하냐? 약하면 세상의 신을 의지하지 말고 세상의 우상을 의지하지 말고 나처럼 가장 강력하고 지혜로우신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러니까 누군가가 억울하게 아, 고소를 당했다. 억울하게. 그러면 가장 유능한 변호사를 만나면 될 거 아니에요. 가장 유능한, 자기의 억울한 것을 대신 변론해 줄 수 있는 가장 능력 있는 변호사를 만나면 자기가 아, 잘못된 억울함에서 벗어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나는 가장 강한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약하니까 하나님 의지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 하나님 말씀 보면은 사도 바울은 여러분 나를 본받으세요. 이렇게 말하면서 나는 주님을 위해서 미쳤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낚시에 미친 사람들 있잖아요. 낚시. 저도 낚시를 참 좋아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우리 형님 따라다니면서 낚시를 그렇게 했어요. 대학생 때 대학교에 학교에 공부하러 가면서 낚시 가방 메고 갔어요. 어, 제가 낚시에 완전히 미쳤어요. 낚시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신학교 가면서 하나님 앞으로 낚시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바둑, 바둑 밤새워서 바둑 뒀어요. 바둑 두는 거 엄청 좋아했어요. 막 그런 사람을 두고 마니아라, 좋은 말로. 근데 아, 조금 천한 말로는 미친 자라고 그래요. 미친 자. 낚시에 미쳐놓으니까 사업이고 뭐고 가정이고 뭐고 다 팽개치고 낚시하러. 그러니까 어떤 것에 미쳐버리면 그래요. 근데 사도 바울은 자기는 예수님을 위해서 미친 자다. 예수님 복음 전하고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미친 사람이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 하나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이렇게 말했어요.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하나님 말씀에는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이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이렇게 말했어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한테 나를 본받는 자가 되세요. 그거는 뭐냐면은 인간 사도 바울을 본받으라는 뜻이 아니라 인간 사도 바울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하고 섬겼는가를 보고 그대로 따라해라 이런 뜻이에요. 오늘도 여러분 예수님 본받아서 아, 저 사람 모습 보면은 아마 예수님이 어, 어떤 모습인가 하면 아마 저 사람 모습일 것 같아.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이렇게 한번 추측을 해보면 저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 말씀하셨을 것 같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봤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원하는 한 가지 주님 기쁨이 되는 것.